네, 이번 시간에는 아, SQLD 어, 자격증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아, 그리고 저는 어, 미리 얘기하지만 자격증을 뭐 이렇게 꼭 추천한다? 그렇진 않아요. 그 상황에 따라 좀 다릅니다. 자, 그래서 SQLD 어, 자격증에 대해서 일단 좀 알아볼 건데요. 뭐 여기는 저희 에스큐엘디나 SQLP 사이트죠. 음, 이거는 뭐 SQLD개발자 어, 뭐 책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물론 제가 만든 겁니다. 물론 이제 요번에 이제 올해 개편을 하겠지만 아, 일 년치 기출문제를 다 포함시킬 거예요. 올해부터는. 자, 그 다음에 일단 에스큐엘디를 보면 제가 왜 에스큐엘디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좀 얘기를 할게요. 이건 여기는 이제 디비가이드 넷이죠. 디비가이드 넷 사이트인 거고요. 어, 디비가이드 넷 보면 이제 SQL 개발자, 뭐 SQL 전문가, SQLP, SQLD, 그죠? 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고, 뭐 에이디에스피도 있고, 에이디피도 있고, 디에이에스피도 있고, 디에이피도 있습니다. 근데 에스큐엘에 대해서는 컴퓨터에 관련된 일을 하건 혹은 마케팅을 하건 에스큐엘은 취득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또 하나 보안 쪽에 일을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큐엘은 어디든지 필요한 거고, 기업에서 에스큐엘은 기본이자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이자. 자, 그러면 한번 보면 SQL 뭐 자격증의 소개인데 뭐 에스큐엘은 뭐냐 이거 쭉 보면서 제가 좀 얘기를 드릴게요. 어, 일단은 뭐 데이터 모델링과 에스큐엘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거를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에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되겠죠. 뭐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자, 그 시험 범위는 데이터 모델링, SQL 기본 및 활용, 이렇게 크게는 두 가지 블럭으로 되어 있고, 데이터 모델링은요, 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떤 사이트를 보는데, 그죠? 예를 들어서 한번 사이트를 볼까요? 아무거나. 음. 이 사이트를 보자고요. 이 홈페이지라는 걸 보는데, 아, 얘는 도대체 어떻게 데이터를 구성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관계형 디비라는 걸 만드는데, 원래 관계형 디비는 되게 안 좋은 디비예요. 성능상 되게 안 좋은 디비입니다. 근데 이 관계형 디비가 이슈가 되고 우리가 지금 막 쓰게 되는 이유는 개발의 생산성이 높아져서 그래요. 그 개발을, 개발의 생산성이 높아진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에스큐엘이라는 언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에스큐엘은 컴퓨터를 잘하든 못하든과 관계없이 누구나 쉽게 어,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관계형 디비는 너무 느렸다고 그랬죠. 성능이 너무 안 나왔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산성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관계형 디비의 이슈는 지금 과거나 지금이나 동일한 이슈가 있습니다. 즉 성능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이슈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이제는 디비 모델링을 잡을 때는 항상 성능이라는 걸 고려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가정으로 한번 보자고요. 보통 이런 사이트를 보면 뭐 이 사이트가 아니어도 관계없어요. 일 대 N의 관계를 보는데 누가 마스터고 누가 slave냐, 누가 주인이고 누가 노예냐라는 그 관점으로 데이터를 바라보면 좋아요. 그리고 여러 개 있는 거와 한 개 있는 거, 내가 하나 있을 때 너 몇 개 있니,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계좌를 개설하고 입금을 합니다. 계좌 개설은 한 번일지 몰라도 입금은 여러 번 할 수 있죠. 입출금은. 그죠? 그러면 이건 일 대 N이 되고 계좌 개설은 마스터가 되고 N은 slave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보면 돼요. 그러면 여기는 공지사항은 당연히 N이 되겠죠. 뭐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다 N이겠죠. N개가 되고 수강 신청, 뭐 결제겠죠. 그죠? 결제라는 것도 어 사실은 일반 사람들은 한 번 결제하지만 사실 두 번, 세 번 데이터 입장에서는 가능하겠죠. 이것도 당연히 N입니다. 여러 개 있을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여기에 보면 뭐 회원가입이라고 있겠죠. 회원은 기본적으로 한 개의 아이디를 사용하면서 쓰겠죠. 그러면 아 회원이라는 놈이 있고 회원이라는 놈이 있고요. 그죠? 회원이라는 놈이 있고 회원이 결론은 수강 신청이라는 거를 하게 되고 이거의 관계는 회원이 하나일 때 수강 신청은 N개가 있을 수도 있다. 물론 회원이면서 결제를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땐 동그라미를 쳐서 optional, 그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일 대 N 관계 형태로 표현을 하고, 이렇게 표현할 때 이 네모 박스를 뭐라 그러냐면 우리는 entity라고 합니다. 이 entity는 나중에 relation이 되고요. 관계형 디비잖아요. relation 디비죠. 그러니까 relation이 되고 나중에 물리적으로는 테이블이 됩니다. 그러니까 entity relation table은요. 사실은 우리가 일할 때는 그냥 그게 그거다. 그냥 테이블이라고 부르건 entity라고 부르건 일할 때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실 우리가 entity relation table이라고 용어를 쓸 때는요. depth에 따라 틀려요. 좀 대충 하는 거, 좀 상세화, 완벽히 하는 거. 그죠? entity relation table. 바꿔 얘기하면 개념적, 논리적, 물리적 단계별로 어휘를 다르게 쓴다라는 거예요. 컴퓨터는 뭐 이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어느 타이밍에 쓰는 그 어떤 그 말들에 따라서 어느 타이밍에 따라서 어휘를 다르게 하는 게 좀 있습니다. 자, 자, 그래서 이게 이렇게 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공지사항 뭐 등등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큰 분류로 나누면 게시판이라는 게 되겠죠. 게시판이라는 주제 안에 공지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는. 그러면 아, 게시판이라는 게 있고 그러면 거기에 여러 개의 어떤 게시판의 리스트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회원은 게시판에다가 글을 쓸 수 있나요? 그죠? 뭐 그거를 또 봐야 되겠죠. 그러면 어 회원도 게시판에다가 글을 쓸 수 있어. 그럼 몇 개 쓸 수 있죠? 여러 개 쓸 수 있나요? 안 쓸 수도 있죠. 이렇게 관계가 만들어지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는 관계형 디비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 내용을 알아야지 그 자격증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모델의 이해는 entity는 뭐고 속성은 뭐고 관계는 뭐고, 여기에서 관계는 relationship입니다. Entity 간의 관계. 아까 회원과 뭐였죠? 수강신청? 그죠? 수강신청 간의 관계. 그 다음에 식별자. 식별자는 어, 상황에 따라 좀 얘기를 다르게 하는데 우리가 통계에서 보면 대표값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모집단을 가장 대표하는 값이 뭐냐? 그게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평균이 됩니다. 평균이 대표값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식별자라는 거는 거, 그거와 거의 비슷한 의미입니다. 어떤 entity가 있는데 이 entity를 가장 대표하는 게 뭐냐? 그럼 네이버에 회원을 가입해요. 그러면 나의 아이디가 되겠죠. 그리고 저를 저를 가장 그 대표하는 값이 뭐겠습니까? 그거는 이름이 되겠죠. 근데 이름이라는 거는 동명이인이 있잖아요. 컴퓨터는 동일한 값을 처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이름을 갖고 식별자를 쓰진 않고 어떠한 유일한 번호를 부여하는데 대한민국 국민은 유일한 번호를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게 바로 주민등록번호입니다. 만약에 주민등록번호가 보안과 관련이 없다면 유일한 식별자로 아주 좋은 게 되겠죠. 아이디로. 결론은 그런 식별자를 찾아라 이거죠. 데이터 모델과 성능은요. 집합을 만들 때 아까 두 개 보면 entity가 두 개 있었죠. 이 entity를 갖다가 합집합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사실은 어, 이 entity를 각각의 분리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합칠 수도 있고 분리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랬을 때의 장단점은 뭐냐 이거예요. 어떤 거를 읽을 때 이만한 물건을 두 개로 나눠두면 내가 이 두 개의 합집합을 원해요. 그럼 이것도 읽고 이것도 읽어야 되겠죠. 근데 어, 내가 이거를 하나로 합쳐두면 하나만 읽으면 되겠죠. 그런데 내가 입력을 할 때는 한쪽 집합에만 입력을 할 겁니다. 그러면 이쪽 밑에 게 좀 애매모호해지죠. 그런 것들에 따라서 어떻게 모델링하는 게 좋겠냐. 그래서 독립된 단위로 테이블을 분할하자가 정규화입니다. 그죠? 그래 아까처럼 회원은 회원이 있고 뭐 수강 신청이 있고 이렇게 독립된 단위로 나누는 거를 정규화라고 하는 거고요. 당연히 정규화는 대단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정규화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데이터 모델링과 이해는요, 에스큐엘디에서는 점수의 밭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많이 점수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SQL 기본과 활용인데, 이제 여기에서는 그 튜닝이라는 건 나오진 않는데 제일 밑에 SQL 최적화, 이게 이제 사실 튜닝이거든요. 이, 이 최적화라는 게 어, 그거의 기본적인 내용만. 그러면 에스큐엘의 기본은 뭐냐? DDL, 테이블을 어떻게 만들 거냐? 뭐 예를 들어서 디비를 모르면 전혀 신경 안 써도 돼요. 왜 안 써도 되냐? 테이블은 엑셀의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엑셀의 시트, 그 다음에 column, 엑셀에도 이렇게 column 있죠? Column. 그 다음에 row, 행이 있죠? 이거를 만드는 게 DDL, create table이 되는 거고, 엑셀은 내가 시트 추가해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지만 관계형 디비는 create table이라는 문을 써갖고 내가 테이블을 만들다거나, 엑셀은 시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시트 삭제해서 지워버릴 수가 있지만 관계형 디비는 drop table을 써서 지운다거나 방식이 조금 다를 것 뿐인, 뿐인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걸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DML, 어떻게 입력하고 어떻게 수정하고 어떻게 delete하고 어떻게 조회하고. 자, DML, TCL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디씨엘도 있어요. 어, 저장하고 취소하고 뭐 이런 거, 권한을 부여하고 뺏고, grant, revoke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 에스큐엘이라고 하는데 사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다른 거 없습니다. 바로 select 문이 모든 걸 다 말하고 있어요. Select from where, 선택해라. From 여기서부터 where 이 조건에 대한 것만. 그게 이제 기본적인 문법이고요. 그래서 어떤 그 function, 에스큐엘이 제공하는 어떤 함수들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group by, 부서별 합계 해주세요. 뭐 이런 거, 그죠? 혹은 뭐 남자별 합계 해주세요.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join, 관계형 디비의 가장 강력한 기능은요, 각 relation, 테이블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엑셀 시트. 각 시트 간에 합집합을 만든다거나 교집합을 만든다거나 차집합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개발자의 개발 생산성이 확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이 join 연산은 관계형 디비의 꽃입니다. 그래서 뭐 inner join도 있고 뭐 outer join도 있고, 그죠? 이런 join들에 대해서 내시, 어, natural join도 있고 그런 join을 문법을 어떻게 쓸 거냐. SQL 활용. 사실은 여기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는 사실은 subquery입니다. 전체 집합을 읽을 때 이 부분 집합의 가상의 결과와 이 다른 집합의 결과를 합친다거나 그, 조, 그 select 문 안에 select 문이 있다 이거죠. 먼저 이거부터 조회하고 그 결과가 뭐가 나오면 또 이거 조회하고 이렇게 하는 거. 이게 subquery입니다. 근데 subquery는 원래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사실은 에스큐엘디에서는 그렇게 어렵게 내지는 않지만 에스큐엘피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튜, 튜닝 포인트, 포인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subquery가 중요하고요. 계층형 지, 어, 질의. 어, 우리가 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트리 형태로 되어 있죠. 어떤 본부가 있고 팀이 있고 내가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 이렇게 조회하는 거. 우리가 이런 거를 이제 사실은 알고리즘에서는 backtrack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퇴각 검색이거든요, 이게. 근데 이거를 우리가 어, 알고리즘이라는 거를 뭐 이렇게 그 구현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조회할 수 있는 거를 다 만들어 놨어요, 에스큐엘에서. 그래서 계층형 질의는 connect by 문을 어떻게 쓸 수 있냐, connect by 문의 의미를 알고 있냐. 그리고 윈도우 함수. 윈도우라는 거는 뭐 이런 윈도우가 아닙니다. 아, 윈도우는 이제 이런, 이런 의미예요. 디비에서 가상의 데이터의 집합. 내가 뭔가 어떤 데이터 집합을 만들고 그 집합에서 등수를 매긴다거나 뭐, 어, 그죠? 뭐 합계를 낸다거나 평균을 낸다거나 이런 것들의 함수들의 기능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옵티마이저의 실행계획, 즉 에스큐엘의 실행 절차, fetch, 그죠? 그죠? 아니, 에스큐엘의 실행 절차, fetch가 아니죠. 그죠? 파싱하고 에스큐엘문을 분석하고 실행하고 fetch하는 단계. 각 단계별로 에스큐엘을 어떻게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어떻게 실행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계획서를 만드는데 그게 바로 옵티마이저입니다. 마지막에 인덱스는 뭐냐? 인덱스는 되게 쉽습니다. 어떤 책을 사면요, 이렇게 하드커버로 좀 비싼, 비싼 책을 사면 뒤쪽에 인덱스 페이지가 있죠. 그러면 어떤 용어는 몇 페이지에 있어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컴퓨터라는 용어를 쳐요. 어, 어, 찾고 싶어, 이 책에서. 그럼 인덱스를 딱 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로 sort 돼 있죠. 인덱스의 핵심은 정렬입니다. 그러면 키역이 나오면 그 안에 컴퓨터라는 단어가 있으면 아, 오십 페이지네? 그럼 오십 페이지 딱 한 번에 열어서 데이터를 찾을 수가 있겠죠. 물론 우리가 열 때는 사람이 하니까 이게 좀 틀리겠죠. 근데 컴퓨터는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바로 인덱스입니다. 그래서 인덱스는 정렬돼 있고요. 그리고 인덱스를 어떻게 만드는 게 더 효율적인 건지, 인덱스의 종류는 단일 인덱스, 결합 인덱스, 비트맵, 클러스터 이런 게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티션 인덱스, 물론 여기에서는 제가 파티션은 얘기하진 않았지만 그런 것들. 그리고 조인의 원리, 아, 간단합니다. 교집합을 찾을 거예요. 결론은 교집합이에요. 그럴 바엔 어, 만약에 결과가 교집합이라면 큰 집합을 읽고 작은 집합을 읽은 다음에 비교해서 교집합을 찾는 거랑 작은 집합을 읽고 큰 집합을 읽어, 읽고, 읽고 교집합을 내는 거, 이 두 가지 경우에서 당연히 두 번째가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왜? 어차피 결과적으로는 교집합, 작은 집합이 나오니까 작은 집합의 true인 것만 큰 집합에서 찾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어, 이러한 에스큐엘의 조인이 어떠한 구동 원리에서 하냐. 그래서 지금 말한 게 뭡니까? Nested loop 방식. Nested loop가 중첩되어 있다. 뺑뺑이가. 그리고 뭐 sort merge나 hash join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매번 나오는 어, 문제입니다. 왜냐면 가장 기본이 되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주요 학습 내용은 이렇고요.
실제 뭐 시험 일정? 시험 일정은 여기 있나요? 시험 일정을 보면 에스큐엘디가 일 년에 하나, 둘, 셋, 네 번, 그죠? 네 번 있네요. 지금 삼십삼 회 받고 요번이 삼십사 회, 뭐 삼십오 회까지, 어, 기간은 충분히 있습니다. 네, 충분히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취득을 하는 거를 권고를 합니다. 왜 취득을 하는 걸 권고하는지 얘기를 드리면요. 음. 자, 실제로 에스큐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제는 완벽하게 개발자 입장에서 보겠습니다. 우리가 혹시, 저도 이거는 이제 안 보고 쓰기가 그런데, 대차대조표라는 재무제표가 있죠. 대차대조표 뭐, 뭐 있죠? 손익, 손익계산서, 뭐 이익잉여금 처분서, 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자, 거기에 계정 코드라는 게 있어요. 이게 회계 코드의 이름인데, 뭐 저도 잘 모릅니다. 근데 보면 알아요. 근데, 아, 우리가, 우리, 우리 회사가 영업이익이 얼마를 돈을 벌었다. 어, 천 원을 백 원을 벌었다. 그러면 영업이익을 구성하는 항목들이 있겠죠. 그러면 뭐, 아, 우리는 반도체에서 칠십 원을 벌었고, 스마트폰에서 삼십 원을 벌어서 요렇게 합쳐져서 이게 백 원이다. 그러면 대분류, 소분류 두 개, 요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화면들, 그러니까 웹사이트에서 나오는 이런 화면들은요, 사실은 이 화면의 모양까지 약간 삐뚤어져 있고, 여기 합계 내고, 그죠? 아, 요게 합계네요. 요거 합계 내고, 요거 개별 항목 내고, 이 모양까지 백 퍼센트 에스큐엘 select 문으로 만듭니다. 즉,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있으면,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면 이 안에 어디엔가 데이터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거는 재무제표니까, 재무제표는 한국신용평가에서 줍니다. 보통 이제는, 어, 배치로 주는데, 신용평가랑 연결을 해서 이놈이 재무제표를 이렇게 넘겨줘요. 그러면 이렇게 넘겨주면 많은 양의 기업 정보를 갖다가 여기에 배치로 데이터를 적재를 합니다. insert 한다 이거죠. 자, 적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뭘 만드냐? 피엘에스큐엘이라는 걸 쓰는데, 피엘에스큐엘은 뭔지 몰라도 돼요. 그냥 에스큐엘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니면 프로시라고 그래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select 이런 걸 쓰면 여기를 읽겠죠, 당연히. 근데 요거를 읽을 때 딱 요 모양 요대로 읽습니다. 화면에 출력되는. 그러면 내가 이 에스큐엘문을 읽는 걸 딱 만들었어요. 그러면 여기에 앞쪽에 또 뭔가가 하나 더 있는데요. 보통 뭐 턱시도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애플리케이션, 그죠? 에이피피가 있어요. 그럼 이 애플리케이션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이건 개발자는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해야지 뭐 이런, 뭐 당연히 맞는 말이죠. 그런데 뭐가 하나 다르냐? 이 애플리케이션은요, 반복적이고 완전히 똑같은 일입니다.
이 화면에 이쁜 거를 빼놓으면 항상 얘를 불러. 그래야 응답을 받아. 그리고 전달을 해줘. 뭐 앞쪽에 웹서버가 있건 뭐가 있건 이런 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발자 입장에서는요, 실제 이 일보다는 이 일이 훨씬 더 많아요. 이게 전체 개발의 팔십 퍼센트라면 이거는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자바 개발자인데 자바를 연결하고 인터페이스하는 코딩은요, 한두 번만 해보면 기존 거 그대로 쓰거나 약간만 바꾸면 똑같아요. 근데 이거죠, 이거. 이거는 쉽지가 않아요. 에스큐엘문이 union all을 일반적으로 쓰고 거기에다가 subquery를 쓰면 에스큐엘문이 굉장히 길어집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긴 에스큐엘이 여기에 들어가 있고 이거를 개발하는 게 일입니다. 그러면 이 구조를 알아야죠. 이 구조를 알려면 전제가 하나 있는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계좌를 개설한 사람만 입출금을 할 수 있다. 누구나 아는 상식이지만 이 업무 조건을 알아야지만 아 그렇구나 하고 내가 뭔가를 조회할 수 있죠. 그래서 당연히 어느 정도의 업무적 지식을 공부하게 됩니다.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큐엘은 다 이렇게 돼 있고, 또 하나는 이쪽 부분의 개발은요, 예를 들어서 은행, 은행도 그렇고 특히 증권회사는 그런데 어, 화면을 개발하는 폼, 뭐 디자이너, 디자이너를 개발합니다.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개발 툴을 자체적으로 개발한다 생각하면 돼요. 그걸 가지고 있어. 그럼 내가 마우스로 그림만 대충 그리면 이쪽 화면에서는 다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거는 컴퓨터를 전혀 몰라도 누구나 쓸 수 있어요. 디자이너는 그냥 잡아 당기고 뭐 클릭해서 뭐 글자 몇 개 넣어주고 이벤트별로 그러면 끝나. 그러면 이 내용만 할 줄 알면요, 그대로 연동해서 쉽게 화면을 만듭니다. 그러면 그 디자이너는 어떻게 만드냐? 디자이너를 만들 때는 금융권이 차세대 프로젝트를 하죠. 네, 차세대 프로젝트 오 년마다 보통 한번 하는 그럴 때 만드는 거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일은 없어요. 사실 디자이너는. 그러면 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이게 메인이 되는 거죠. 맞아요. 이게 메인이 되고요. 이거와 유사한 개발도 뭐 엑스플랫폼도, 엑스플랫폼 아마 투비소프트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얘는 엑스엠엘로 이렇게 화면을 디자인합니다. 그리고 뒤에 로직을 만들죠. 그러니까 이 껍데기에 대한 어떤 공수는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생각보다. 아, 그래서 껍데기를 빼면 모양을 얘랑 똑같이 select를 만들어서 조회를 하니까 모든 게 다 어디 있다? 에스큐엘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데이터베이스를 오라클에서 마이에스큐엘로 바꾸자. 이게 작은 일이 아닌 거죠. 이쪽에 모든 업무가 있고요. 이 로직이 우리가 공부할 때 보는 그 단순한 몇 줄 안 되는 select 문이 아닙니다. 이게 막 오백, 육백 줄 된단 말이에요. 이게 한두 개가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에스큐엘은 업무적 의미와 column의 뜻, column이 갖고 있는 값의 의미를 모르면 남이 만든 에스큐엘을 함부로 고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바꿔야 되는 게 굉장히 이슈가 돼버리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사실은 이 얘기를 해준 이유는 그만큼 에스큐엘이 중요하다 이거예요. 자격증을 취득하고 안 취득하고는 둘째지만 에스큐엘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고, 에스큐엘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라는 어느 정도의 간단한 증명이 에스큐엘디인데, 사실은 에스큐엘디를 땄다고 해서 에스큐엘 잘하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에스큐엘을 진짜 잘하는 사람은 누구냐 이겁니다. 업무적 의미를 알고 있는 사람. 아주 간단하게 계좌를 개설해야지 입출금할 수 있어. 이게 업무거든요. 이런 업무적 조건을 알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에스큐엘을 제일 잘하고요. 당연히 디비 모델링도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예. 하지만 이제 어디에 가도 필요한 사람이 됩니다. 에스큐엘은. 그래서 에스큐엘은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뭐 에이디에스피에 관심이 있건, 뭐 소프트웨어 개발이건, 뭐 소프트웨어 보안이건, 뭐가 됐건 저는 이제 하는 거를 아, 권고를 합니다. 물론 이제 응시료도 뭐 오만 원이긴 한데 뭐 한번 떨어져도 돼요. 두 번째 붙으면 되죠. 뭐 우리가 꼭, 뭐 꼭 붙을 이유 없습니다. 그냥 빨리 봐서 빨리, 어, 빨리 봐서 노하우 배워서 다음에 붙으면 되니까. 그래서 너무 꼭 준비를 철저히 한 다음에 내가 한 번에 탁 해야지, 그런 부담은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빨리빨리 하는 게, 그냥 시험 빨리 응시하고 빨리 봐보고, 그죠? 다음에 잘 하자, 이래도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에스큐엘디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에스큐엘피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에스큐엘피는 취득하면 뭐 S, 어, 뭐지? 에스큐엘에 대한 능력은 의심하지 않는다. 아, 얘는 뭐 에스큐엘은 됐어. 더 이상. 음, 최고. 음, 에스큐엘은 됐어. 아, 디비, 웬만한 디비에이보다도 에스큐엘 더 잘해요, 사실. 예, 근데 뭐 꼭 취득해야 된다 그런 건 아니고요. 왜냐면 조금 오래 걸리거든요. 공부도 많고. 그래서 근데 공부하는 거는 아주 권고를 합니다. 공부하는 건. 왜냐면 저도 개발자로 회사에 입사하다가 들어가자마자 가장 나한테 문제가 됐던 게 에스큐엘이었고요. 에스큐엘을 내가 알, 아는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너무 길고 너무 복잡하고 그리고 업무적으로 모르겠고, 그러면 아무리 개발 능력이 있어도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일. 예, 정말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저는 뭐 믿거나 말거나인데 처음에 입사할 때 내가 개발을 제일 잘하는 줄 알았어요. 거의 경력 뭐 선배들 있어도 예, 내가 더 잘해. 예, 그런 게 있었어요, 사실은. 왜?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했거든. 그래서 나 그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 하나도 개발할 수 없었다. 왜? 에스큐엘 때문에. 예, 그래서 처음에 그것 때문에 집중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자, 오늘 아무튼 여기까지 아, 설명을 아, 드리겠습니다.